이게 저희 가족한테는 그냥 약간 사명감 같은 거잖아요.
한빛의 죽음이 결코 헛되지 않고 한빛이 이사회 던지고 했던 예신이가 실현될 때까지 엄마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불행했던 거잖아요. 혼술남녀를 찍을 때 형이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, 괴리감들을 계속 많이 느꼈기 때문에 어, 활동의 그 영역은 어, 그렇게 현장에서 활동하시는, 아, 현장에서 이제 드라마를 찍는 분들이 실제로도 그 보여지는 드라마처럼 행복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이제 저의 어떤 꿈이기도 합니다. 주 육 일 동안 이십 시간이 넘는 노동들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실제로 어, 하루 쉬는 날도 그 전날 새벽에 끝나니까 그건 또 쉬는 게 아니고 그 다음 날 또 새벽에 현장을 나와야 되고 뭐 이런 상황 속에서 사람이 가히 그 살 수 없을 만큼 노동을 하고 있는 거죠. 어, 방송업계에 종사하는 드라마 찍는 사람들을 이렇게 노동자성을 인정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이들을 프리랜서로 분류하니까 어, 빡센 노동들을 할 때 좀 근로시간을 준수해달라 혹은 노동법을 지켜달라고 요구해봐야 어, 너희가 무슨 노동자냐 프리랜서 약간 이런 식으로 치부해버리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정부 차원에서도 그 프리랜서가 아닌 방송 종사자들을 이제 노동자로 인정할 필요가 있고, 제발 어, 사람들을 위로한 드라마를 어, 찍고 만드시는 분들을 존중하고 그들이 노동자로서 노동자답게 일할 수 있도록 어, 정부 차원이든 방송사든 제작사든 어, 이제 그들의 어떤 대우들을 조금 바꿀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